여기는 오동도예요. 오동도. 짜잔. 멋지죠? 오동도입니다. 새들도 날아다니고 어, 되게 평화로운 동네인 것 같아요. 재밌다. 뒤에 보시면 전 지금 오동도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해상 케이블카 타는 공간입니다. 이게 동백열차예요, 여러분. 동백열차. 여기는 여기는 오동도 용고를 지금 올라갈 볼 거예요. 한번 같이 올라가 봐요. 아, 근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laughs> 여기 괜찮은 거겠지? 안녕. 반가워. 오동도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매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쌍화탕 이거 하나 사 먹었어요. 따뜻하게. 여기 보면 동백꽃으로 피어난 여인의 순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또 이런 건 또 봐줘야지 또 우리가. 들어가 봐요. 여기는 오동도예요. 어, 저는 되게 오동도 계속 걷다가 너무 힘들다 생각했는데 여기 좀 등대 쪽 오니까 예쁜 데가 좀 많은 것 같아서 등대 쪽 와보시는 거 좀 추천드려요. 여기 오면 위에 카페 같은 곳에 글귀 같은 게 새겨져 있는데 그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보면은 아, 또 가볼게요. 여기는 향일암인데요. 여기 향일암이 되게 절도 있고 그리고 보면은 갓김치도 되게 많이 팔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곳입니다. 향일암 올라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김치도 팔고 이렇게 김치랑 이렇게 막걸리도 맛볼 수 있어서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 오천 원이라고 해가지고 이따 내려올 때 엄마가 사신다고 합니다. 지금 여수 향일암에 두 시간 반 걸려서 <laughs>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요. 된장국도 있고 그리고 어, 간장게장 그리고 양념게장 이렇게 있습니다. 밑반찬도 골고루 나오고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수 바닷가입니다. 굉장히 어, 겨울인데도 찰싹찰싹 소리도 너무 좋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laughs> 진짜 너무 좋은데요? 진짜 봄, 여름, 가을에 놀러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 지금 겨울에 와가지고 어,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 와도. 와, 또 왔습니다. 또 온 집이에요. 지금 갈치조림이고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고기랑 이렇게 나옵니다. 아, 맛있어서 저희가 또 온 집이에요. 제가 두 번은 잘 아는데 맛있습니다. 아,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아침부터 게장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데? 음.
Let it, let it, let it, let it, let it, let it bang, bang.
여기는 여수 카페에 지금 왔어요. 카페 몽골? <laughs> 카페에 왔는데요. 아, 되게 바닷가 앞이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조명도 너무 예쁘고 바닷가 바로 앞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맛있는 거 먹으러 들어가. 여기는 카페드 몽골이라는 카페예요. 여수에서 되게 핫한 카페라서 일부러 찾아와 봤는데 밖에도 너무 예쁘고 안에도 음료가 되게 약간 이색적이어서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거 보고 왔거든요. 근데 되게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그리고 쿠키도 이렇게 나와서 요것도 같이 예쁘게 먹으면서 음, 데이트 즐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수 이순신 광장 쪽에 파르페를 팔아요. 파르페랑 이렇게 쌍화차, 레트로 카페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색적이야. 예쁘죠? 여수 화풀이에요. 되게 멋지죠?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어, 이렇게 경치가 굉장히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평일에 이렇게 너무 행복하잖아. 아, 여기가 지상 낙원이지, 여수. 너무 좋은데? 음, 커피도 맛있어. 어, 커피랑 전 음료도 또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요. 여수 오길 잘했다.
여수 그냥 view가 미쳐버렸는데? 진짜? 너무 예쁜데? 너무너무 예뻐, 진짜. 음. 진짜 여수 와서 바다는 되게 마음껏 보고 가는 것 같아요. 되게 멋지죠? Ocean view입니다. Ocean view. 저 여수 오면 왜 이렇게 파란색 음료수를 많이 먹죠? 물이 좋은가 봐. 드론도 있어. 보여줄게. 드론도 뭐 이렇게 떠다녀. 좋은데요? 여기는 고소동 벽화마을이에요. 보면은 지금 카페 루프탑에 올라와 있는데 여기 뒤에 보이세요? 되게 배경이 멋지죠? 이렇게 되게 멋진 배경이 있고 또 포토존도 있어요. 옆에 포토존도 있어서 너무 근사합니다, 카페가.
Let it, let it, let it, let it, let it, let it bang, bang. Bang, bang. Bang.
하나 놓고요.
네.
이렇게 팽이버섯, 시금치, 저기에 있는 저 고시래기를 좀 넣어요.
아, 고시래기? 아, 그게 고시래기구나.
잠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조금만.
아, 고시래기를 넣어줍니다.
네, 여기 갓김치 넣고 이렇게 또 문어를 올리면 이렇게 이제 문어 삼합이 됩니다.
아, 네.
네, 불판 위에서 먹는 문어 삼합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어, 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전 여수에 왔는데요. 쇠고기, 이거 샤브샤브가, 쇠조개 샤브샤브가 엄청 유명하대요.
네, 고기 안 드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해산물들도 너무 신선해. 그래서, 와, 지금, 어, 계란찜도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맛있겠죠? 어, 잘 온 것 같습니다. 음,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여수 오기 잘했다. 서울에서의 맛과 또 다르다. 음! 여러분, 이거 딱새우 이거 센 걸로 이렇게 꼬리만 떼가지고 이렇게 와사비 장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 음! 달아. 엄청 달아. 달아요. 여수의 맛. 이게 새조개입니다. 새조개 샤브샤브. 되게 맛있겠다. 여기가 해산물 여수 오마카세여가지고 진짜 잘 나와요. 어마어마하죠? 여기 도착하자마자 되게 신나는 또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찍어서 먹어볼게요. 네, 저는 지금 오동도 앞에 있는 횟집에 왔어요. 보면은 회가 너무 맛있겠죠. 회에다가 보세요. 뭐 여수에서 유명한 거 다 모였어요. 갓김치, 뭐 꽃게, 그리고 전복, 새우, 그리고 낙지탕탕이도 있고요. 어, 회 종류 정말 많습니다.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횟집에 엄청 회가 너무 맛있겠죠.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음, 토마토야, 토마토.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대박. 진짜 맛있어.
네?
뭐예요?
그거 랍스타예요.
랍스타.
랍스타? 음.
네.
얘는 산낙지야. 산낙지. 제가 젓가락질 좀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잘 안 떨어져요.
여기 이제 국물 떠줄게. 국물에다가 듬뿍.
자,
우리는
이거 너무 맛있다, 여수 진짜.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먹깨비는 또 오늘도 이렇게 많이 먹지. 이것도 맛있겠지. 우와, 살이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이거. 음, 먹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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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랍스타 살 많은 거 봐봐. 진짜 맛있겠지. 음, 음. 진짜 맛있다. 여수의 맛. 맛있어, 맛있어.
국물도 이제 싱.
음. 음. 튀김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맛있어, 맛있어. 아니, 맛있겠죠? 음,
거기서 밥 먹으면 현기증 나버려.
랍스터.
빙 돌아버려.
음, 음. 여기는 여수에서 갈치조림을 기똥차게 한다는 데서 지금 정식이에요. 이게 왕갈치, 왕갈치고, 그리고 이게 갈치조림, 그리고 이렇게 간장게장, 양념게장, 그리고 서대 회무침 이렇게 해가지고 미역국이랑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되게 괜찮죠? 여수 여행 오면 또 갈치조림이랑 구이는 또 먹어봐야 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여기는 여수 오가네라는 곳이에요. 여기에서 어, 식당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포장이냐 고민을 하다가 호텔 부근이라서 왔는데요. 맛있을 것 같죠? 먹어볼게요. 여기는 여수 핫플이에요. 또 낭만항이라고 이렇게 대파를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도 나오고 이렇게 게장도 나옵니다. 아, 맛있겠다. 한놈 잡고. 음! 너무 맛있어. 어.
여기는 라마다 호텔 이십사 층입니다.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포토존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이렇게 인생샷을 남겨보자! 이렇게 찍어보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여기도 짚라인도 탔어요, 방금. 라마다 해피아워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다과를 즐길 수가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는 라마다 호텔 해피아워를 즐기러 왔어요. 지금 어, 스파클링 와인이랑 어, 과일이랑 이렇게 가지고 와서 먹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저 지금 짚라인 타러 왔어요. 여기 여수 돌산 우두리 라마다 호텔 이십사 층이고요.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짚라인! 같이 한번 타봐요. 네, 여수에 오면은 짚라인을 꼭 타봐야 돼요. 여수 라마다 해상 짚라인 지금 옥상 이십사 층에 있고요. 여기는 좀, 아, 저는 아침부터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왔잖아요. 여수 오면은 이런 것도 타봐야 됩니다. 재밌습니다. 어제도 탔지롱. 자, 라마다 왔는데요. 굉장히 핫합니다. 어, 밤 수영 괜찮네요. 밤 열 시까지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뭐 재미있게 놀아볼게요. 아직 추워서 들어갈 엄두가 안 나. 지금 굉장히 여기는 핫하고 어, 추운데 근데 너무 또 좋기도 하고 그래서 밤늦게까지 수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호텔 수영장 오니까 되게 좋네요. 밤 수영하고 있는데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음악도 좋고 그리고 물도 따뜻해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물 좋아하는 저는 진짜 대만족이에요.
라마다 호텔 수영장입니다. 여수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되게. 짜잔. 어때요? 여기도 되게 따뜻하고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와, 멋지다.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요. 제 대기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밥을 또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먹게 됐어요. 아, 너무 졸리다. 아, 졸린 눈을 이렇게 졸음을 이기고 왔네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라마다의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조식 운영 시간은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예요. 그래서 먹으러 가볼까요? 들어오면 음식점 위생 있는데 뭐냐? 이런 요거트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있고 계란도 있고요. 그리고 닭, 뭐 불고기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어, 호박죽을 좋아하기 때문에 호박죽 이런 게 맛있더라고요. 미역국 이런 것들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음, 빵을 먹고 싶을 때는 베이커리도 많더라고요. 참 보이시나요? 음. 보시면 저는 애플파이가 좀 맛있는 것 같고 메이플 피칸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좀 좋은 라마다 호텔 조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티 종류도 다양하게 있어요. 뭐 주스라던가 커피를 이렇게 내려 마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좀 차를 좀 내가 다양하게 먹고 싶다, 주스를 좋아한다 하면 좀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먹부림을 엄청 부리고 가는 것 같아요. 어, 샐러드 같은 것도 저는 너무 괜찮았고, 그리고 훈제 연어? 저는 이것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과일 같은 것도 있고 비빔밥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수 오면 좀 갓김치가 유명한데 갓김치도 또 호텔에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호텔 갓김치 너무 맛있는데? <laughs> 그래서 먹부림을 제대로 한번 부리고 가볼게요. 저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짜잔! 어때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굴이 아주 퉁퉁 부어가지고.
여기는 먹어볼게요.
역시.
해가 지고 있어요. 진짜 멋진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여수예요. 굉장히 낭만적입니다.